이번 시간에도 우리 함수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지금 선생님이랑 하고 있는 이 단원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2학년이 돼도 계속 함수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될 텐데 그때 그 함수를 배우게 되는 그 기본 내용이 되기 때문에 중요함을 계속해서 강조를 해도 과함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요 하탄에서 지금 선생님이랑 하고 있는 이 부분을 그 다음에 뒤에 하는 합성함수, 역함수에 대해서도 좀 진짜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지금까지 뭘 배웠는지 한번 볼게. 처음에 우리가 배웠던 거는 보면은 뭐냐, 그 함수의 정의에 대해서 배웠고, 그래서 그 함수에서 정의역, 공역, 그 다음에 치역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래서 그때도 얘기했지만 정의역, 공역, 치역이라는 이 단어 자체를 앞으로 계속해서 쌤이 쓸 거고 여러분도 써야 되고 하기 때문에 잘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보면 그 다음에 나오게 되는 부분이 이렇게 함수가 같다는 상황을 어떤 식으로 표현을 했는지, 함수가 같다라고 했을 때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배웠고, 그 다음에 그래프에 대해서도 배웠고, 그래프가 그려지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도 그 무방하긴 한데 어쨌든 그래프에 대한 정의를 배웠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엄청나게 중요한 1대1 함수와 1대1 대응이라는 개념에 대해서도 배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 그 앞에 거보다, 앞에 것도 중요하긴 한데 1대1 함수라고 하는 개념과 1대1 대응이라는 개념은 뭐라고 해야 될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공부하게 될 그 함수에서 1대1 대응이냐 1대1 함수냐를 계속해서 물어볼 겁니다. 그래서 그 물어본 이유가 1대1 대응이 된다는, 아니, 1대1 대응이 된다는 그 가정으로 역함수가 존재를 하게 되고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1대1 함수, 아무튼 그래서 어쨌든 엄청나게 중요해요. 그래서 쌤이 앞에서 설명했던 그 부분들을 잘 다시 한번 이해가 안 된다면 공부를 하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되면 등교 계약해서 쌤한테 질문을 하면 최대한 상세하게 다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해야 될 부분은 그 함수의 종류에 대한 거예요. 항등함수와 상수함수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여간 요번 중간고사 기간 때까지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무슨 무슨 함수, 무슨 무슨 함수라고 했을 때, 아, 그 함수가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고 정의는 뭐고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사용이 된다, 이거를 잘 정리를 할 수 있냐 없냐가 이번 중간고사 기간까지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일단 계속 한번 볼게. 그래서 항등함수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의를 잘 알아야 되는데 한번 볼게. 함수 f가 있는데 얘는 x에서 y가 아니야. x에서 x. 정의역과 공역이 같아야 돼요. 정의역과 공역이 같아야 된다. 특이하죠? 우리가 보통 요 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뭘 했냐면 함수를 f를 나타낼 때는 x에서 y로의 함수라고 해서 보통은 정의역과 공역의 기호를 다르게 했단 말이야. 다르게 한 이유는 달라도 되니까 다르게 한 거야. 근데 항등함수가 성립이 되기 위해서는 정의역과 공역이 같아야 돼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f가 x에서 x로 갈 때 정의역 x의 임의의 원소 small x에 대해서 fx가 x가 나와야 돼. 원래는 우리가 y는 fx라고 해서 x 값을 넣었을 때 y 값이, 그러니까 이제 저 공역에 있는 y 값이 나와야 되는데 이 항등함수라는 것은 x를 넣었을 때 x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 이게 어떤 의미냐면 1을 넣으면 1이 나와야 되고 2를 넣으면 2가 나와야 되고, 왜? 여기에 x를 넣었을 때 x가 나와야 되니까. 이해가 됩니까? 3이 넣었을 때 3이 나오고 4가 넣었을 때 4가 나와야 돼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1이 나왔는데 2가 나온다든지 1이 넣었는데 3이 나왔다. 만약에 어떤 식으로 쌤이 지금 얘기를 하고 싶냐면, 만약에 쌤이 그린 거가 1이 넣었을 때 1이 나왔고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왔다면 얘는 항등함수가 아니라는 거야. 왜냐면 2를 넣었을 때 3이 나왔기 때문에 얘는 x가 들어갔는데 x가 안 나오고 2를 넣었을 때 2가 나왔기 때문이야. 이해가 되죠? 그래서 항상 잠시만, 여러분들이 항등함수라고 하는 걸 잘 이해를 할 때 이해를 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냐면 정의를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왜냐면 앞으로 다음 뭐 F는 항등함수다, 그 다음에 뭐 G는 유리함수다, 뭐 이렇게 해서 얘네 둘이를 합성을 하고 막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럼 그때 항등함수란 말이 딱 나왔을 때 그 항등함수, 쌤이 항상 여러분들 설명할 때 동그라미 치고 막 한 거 기억나죠, 그죠? 그래서 항등함수 동그라미도 쳤지만 이전에 쌤이 그 너희들 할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대입, 아니다, 대입이었나?
뭐 어떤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뭐가 나오면 뭘 해야 돼. 어떤 단어가 나오면 뭘 해야 돼. 이렇게 설명을 한 게 있었잖아. 그치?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얘도 똑같이 외우고 있어야 돼. 무슨 말이냐면 항등함수라고 라는 말이 나오면 그 옆에다가 fx는 x라고 써줘야 돼요. 얘가 정의이기 때문에. 그래서 항등함수다. 그럼 딴 거 볼 필요 없이 x를 넣었을 때 x가 나온다. 이걸 잘 기억을 하고 별로 중요하게 보이지 않지만 엄청난 힘을 발휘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여기까지 됐죠? 뭐였지? 내가 뭘 하면 대입을, 아, 지난다. 그지? 뭐 어떤 뭐 위의 점, 그 다음에 어떤 점을 지난다. 이런 말이 나오면 그 위에다 뭘 쓰라 그랬어요? 대입이라는 말을 써놓고 문제를 풀라고 했죠. 그래서 얘도 항등함수도 마찬가지로 말이 나오면 fx는 x라고 써놓고 문제를 풀도록 합니다. 이해가 됐죠? 자, 그 다음 볼게. 상수함수. 상수함수는 또 정의를 볼게요. 뭐냐면 함수 f가 있는데 x에서 y로 간대. 그래서 x에서 y로 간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뭐 이해를 할 때 위에 항등함수랑 비교를 해보면 물론 얘처럼 그 공역과 정의역과 공역이 같아도 상수함수는 돼요. 그지? 되는데 달라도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1, 2, 3, 4인데 1, 2, 3만 있다는 이렇게 x 정의역과 공역이 달라도 된다는 얘기야. 지금 이걸 설명하는 이유는 항등함수랑 비교해보라고 설명하는 거니까. 자, 다시 해볼게. 그래서 x에서 y로 가는 함수 f에 대해서 정의역의 모든 원소, 잘 봐봐. 여기서 뭘 했냐면 x의 임의의 원소, 그치? 각각의 원소 어떤 거든 상관없이 모든 그런 원소들이 라고 했고, 여기에서는 모든 원소. 그러니까 이 1, 2, 3, 4를 여기 예를 볼까? 1, 2, 3, 4를 통틀어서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모든 원소 x에 대해서 무슨 말이냐면 fx는 c, 그러니까 한 놈만 때려야 된다는 거야. 한 놈만 이렇게. 얘가 이때 c겠지, 그지? 그러니까 fx가 c라고 했을 때 얘를 만약에 이 함수를 함수로 표현한다면 fx는 뭐가 되겠니? 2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어떠한 여기에 원소가 들어가든, 여기에 어떠한 원소가 들어가든 딱 하나의 값을 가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자 봐봐.
만약에 예를 들어서 1이 1로 가고 2가 1로 갔어. 그럼 상수함수가 아니냐? 아니지. 왜? 3과 4가 어디로 갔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원래 여기서 상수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1이 만약에 1로 갔다면, 근데 f가 상수래. 상수함수래. F가 상수함수라고 얘기를 했고 1이 1로 간대. 그러면 2, 3, 4가 어디로 가야 돼? 무조건 1로 가야 돼요. 이렇게 바로 튀어나와야 돼. 근데 만약에 상수함수냐라고 물어봤을 때 여러분들이 1이 1로 가고 2가 1로 갔고 그 다음에 3이 2로 가고 4가 2로 왔어. 이렇게 되면 1, 2가 1로 갔고 3, 4가 2로 갔으니까 숫자로 갔으니까 상수. 여러분 상수라고 하면은 숫자를 보통 생각을 많이 하죠. 그죠? 그래서 상수 숫자로 갔으니까 얘도 상수함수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서 포인트가 뭐라고? 모든 정의역의 원소가 어디로 가야 된다고? 단 하나의 상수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치? 단 하나의 상수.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해가 됩니까? 아, 그리고 쌤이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간 게 있는데, 자, 봐봐. 항등함수에서는, 여기 항등함수는 1대1 함수일까? 1대1 함수 맞아, 아니야? 맞지? 하나씩 찌르고 있잖아. 그치? 하나씩. X의 원소, 각 원소에 대해서 Y의 각 원소가 딱 하나씩 대응이 되고 있잖아. 그치? 이런 식으로. 얘는 1대1 함수가 맞지? 그럼 1대1 대응일까? 1대1 대응도 맞겠다. 그지? 왜? 1대1 함수이면서 공역과 치역이 같기 때문이야. 맞지? 그래서 이런 항등함수는 뭐가 된다? 1대1 대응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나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과제는 요 문제 8번은 과제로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영상으로 넘어갈게요.